퀴즈쇼 QQQ. 안녕하세요. 퀴즈쇼 QQQ의 MC 꼼 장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31개 시군을 찾아가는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 좋은 사람들의 평화도시 연천군입니다. 오늘은 연천군정을 책임지고 계신 김광철 군수님과 함께 퀴즈쇼 QQQ를 진행하기 위해 제가 아침부터 일찍 연천군에 달려왔는데요. 연천이 좀 멀긴 멉니다. 자, 김광철 군수님은 군수님이 되시기 전에 오래전부터 경기도 평생교육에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군수님께서 저희 퀴즈쇼 QQQ에 출연해 주시기로 하셔서 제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오늘 연천군의 평생학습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자, 먼저 첫 퀴즈쇼 QQQ 첫 순서로 지난 25회 당첨자 추첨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댓글로 문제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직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참여해주시면 당첨될 확률이 쑥쑥 올라간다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추첨 시작해볼까요? 돌아라 돌아라 추첨 시작, 고고고! 네, 당첨되신 다섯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번 상품은 코로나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줄 패션 마스크 5종 세트입니다. 자, 지금 영상 아래 메일 주소가 있는데요. 이 메일 주소로 당첨되신 분들은 댓글을 남기신 유튜브 닉네임과 함께 성함, 받으실 주소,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상품을 빠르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평생교육 1번가 채널 좋아요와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해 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김광철 군수님을 만나뵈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군수님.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퀴즈쇼 QQQ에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경기도에는 31개 시군이 있는데요.
예.
그중에 연천군이 통일교육에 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들었습니다. 군수님, 연천군의 평생학습을 저희 시청자분들께 자랑 한번 부탁드릴게요.
연천군은 고대로부터 현대에까지 여러 가지 역사 문화적인 자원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우리가 2019년도에는 유네스코로부터 세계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임진강 유역이 지정을 받았고요. 또한 2020년도에는 저희가 한탄강 세계 지질공원이 유네스코에 등재됨으로 인해서 모름지기 육지에서는 유네스코 2관왕을 갖다가 가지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DMZ가 세계문화유산으로다가 또 지정이 된다 그러면 유일하게 제주도와 더불어서 3관왕을 갖다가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또한 저희는 접경지역에 위치해 있으면서 저희가 한반도의 중심지역입니다. 동경 127도, 북위 38도 선상에 위치함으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저희가 통일의 중심도시, 남북평협의 중심도시로다가 비약할 그런 어떤 곳으로다가 비약을 준비하는 그러한 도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경기도에는 많은 시군이 있는데요. 연천군만의 평생학습 정말 스페셜하지 않나요? 경기도의 평생학습이 다양하게 이루어지는 현장이 바로 여기 연천군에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연천군 특집으로 오늘 퀴즈쇼 QQQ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객관식입니다. 군수님, 문제 부탁드릴게요.
네. 연천군에서는 학령기에 정규학교를 이수하지 못한 주민을 위한 학력 인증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한글교실, 중학교실, 검정고시 교실 등 초등학교 인증과정에서부터 고등학력 취득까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생활문해와 학력 취득까지 원스톱으로 참여가 가능한 문해교육 사업입니다. 여기서 문제, 연천군에서 중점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이 사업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1번,
연천 꿈틀학교, 연천 꿈샘학교, 연천 꿈말학교, 연천 봄새마리학교.
2번, 3번, 4번. 군수님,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 있겠는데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힌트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네, 이 문제의 힌트는 꿈이 샘솟는 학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꿈이 샘솟는 학교입니다. 자, 퀴즈쇼 QQQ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OX 퀴즈입니다. 문제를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
O, 틀리면 X. 네.
연천군은 군민들이 변화하는 직업세계에 대처하고 다양한 기술을 익힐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학교의 이름은 연천군 기능학교이다. 군수님, 힌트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그럴까요? 자, 기술 들어갑니다. 연천군에서는 군민들이 다양한 기술을 익히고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지게차 운전기능사, 굴삭기 운전기능사, 조경기능사, 환경기능사, 생활목공, 전문목공, 유튜브 크리에이터 과정 등 직장인을 위한 주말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퀴즈쇼 QQQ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초성 퀴즈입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티귿, 이응, 피읍, 시옷, 기역, 이응, 이응.
다시 한번.
티귿, 이응, 피읍, 시옷, 기역, 이응, 이응. 각 시군에서는 평생교육법에 따라 평생학습관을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천군에서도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평생학습관이 있는데요. 다른 시군과 다르게 연천군은 북한과의 접경지역이라는 특성을 반영하여 주민의 올바른 통일의식을 함양하기 위한 교육사업 추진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특성을 반영하고자 평생학습관의 명칭 또한 다른 시군과 다르게 특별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네, 오늘 연천군 특집으로 진행된 퀴즈쇼 QQQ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군수님, 앞으로 저희 평생교육 1번가랑 퀴즈쇼 QQQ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네, 응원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상품 소개입니다. 오늘 상품은 패션 마스크 5종 세트입니다. 코로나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줄 마스크를 추첨을 통해 5분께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바쁘신 중에도 저희 퀴즈쇼 QQQ에 출연해주신 김광철 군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MC 꿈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